원색이 최고입니다. 원색만 한 게 없어.
My prey awaits.
먹잇감이 기다리고 있다. 다 먹어주지. 먹잇감이 기다리고 있다. 조용한디? 교란인가요? 괜히 시간 낭비했네, 그지? 당신 죽었지, 이제. 이 무빙 좋은데? 아, 까비! 다음. 나 우리는 최후반부 세팅이긴 한데 그래도 많이 해놔야지, 이거를. 애들 걸어놔야지. 나도 잘 써. 파로마야. 둘이 듀오구나, 너네. <laughs> 욕하겠네, 레베카가. <laughs> 나 오늘 파로마 잘 피하거든. 운이 좋았네요. 봤지? 쳐주고. 덕분에 발전기 한 개 안 돌긴 했어. 그지? 덕분에 발전기 한 개 안 돌긴 했다. 여긴 무조건 맞추는 곳. 죽겠네, 아주 그냥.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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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랜덤 불! 10초, 10초, 10초? 얘 어디로 쨘 거임? 대단한데? 대단한데? 됐고. 나는 애들을 많이 걸면 좋으니까. 왜냐면 출구 없음이랑 다 있어가지고 나는 사실 제인을 찾으면 좋겠거든? 이게 안 돌아간 것만으로 일단 하나 돌아갈 때가 되는데? 조용하네.
아! 쳐주고 가야죠. 이건 여기로. 에이다가 잡으러 올 거니까. 에이다 이번엔 못 피한다 너. 무빙하는 척하고. 길거든 생각보다 이게. 칼찌 없죠? 발전기 잡아가지고 한 명을 보내도 돼. 그래도 유리하다고 내가. 걸고 이건 놔두는 거야 함정 카드로. 아, 너무 여기로 간 걸 왜 못 봤을까? 아, 이거 발동하는 거 보고 싶은데. 두 개 돌아갈 듯? 위에 한 놈. 밑인가요? 밑에네. 제인이면 좋겠거든요? 일단 구하러 올 거야. 듀오 중에 한 명이 구하러 오겠죠? 아니면 여기 있던 녀석이 구하러 오거나? 나를 기억하는 헬스택? 안 오면 얘 죽는 거야 얘들아. 좀 멀어서 못 올지. 아, 잘 왔다 이거는. 바로 말어. 됐고. 에이다 잡고 가면 좋겠지 그래도. 와! 칼찌가 딱 봐도 없잖아 무브먼트가 얘는. 에스! 한 명을 보내면 편하긴 하거든? 도아이 살렸고 여기서 한 명을 더 보내고 워든까지 발동시키면 좋을 때. 여기 발전이 안 돌아가는 거 받고. 힐했다 이거. 보자고. 그치? 돌릴 거거든 여기. 레베카를 잡으면 좋은 게 드와이트가 선택 따라 온다는 건데 좋은 게. 아, 난 제인을 때리고 싶은데 제인이 힐을 바로 먹구나 이거. 아니고요. 미안.
아, 이 사람 너무 신경을 거슬리게 하는데? 못 참겠는데 이거? 사실 이건 안 맞는 거긴 했고. 들어가자고. 그래, 잘하니까 안 내리겠지. 지금작! 아, 근데 이걸 돌릴 수도 있어요. 돌리면은 내가 잼든을 발동시키기 조금 어려울지도. 이 걸고. 림스 왜 이렇게 잘 못하냐 너? 와, 이걸 제인이 구하네? 진짜 별로네 이거는. 얘 한번 걸면 좋지. 출구 없으면 땡겨지니까. 그렇지! 하루만 칠 줄 알았지? 이거 뭐 무서워하는구만. 오, 걸고. 견제하기 좋은 발전기지. 천천히 하자고. 제인을 때려. 제인을. 제인이 구출로예요. 얘를 구해주는 게 낫겠지? 대화가 있을 듯? 뻔하지 뭐. 아, 제인이 너무 안 걸려준다. 땡겨줘야 되는데 나한테. 걸고. 이걸 돌릴 수도 있겠는데? 그건 아니고. 그치, 레베카 잘 돌리지. 오, 내 불에 맞았어! 랜덤 불에! 종착역 확인. 랜덤 불 맞은 거 보임 지금?
제인이 낸 거면은 상관없이 나는. 나를 기억하나 안 싸워도 돼. 출구 없음도 있거든 지금? 출구 없음 안 땡겨줬으니까 지금 무조건 근처에 대기 타고 있는 거잖아, 그지? 제인 한번 실력 좀 볼까? 내가 좀 봐줘야 되긴 하거든 여기서? 잼든을 발동시키려면? 아, 이건 좀 아깝긴 하다. 얘를 그거 해야 되나? 얜 보내고 생각하자고 일단. 이거 지금 출구도 안 건드렸거든? 지금 터졌잖아 일단? 이게 출구 없으면 지금 터진 거라고. 방금 만졌다는 거야. 옷이 눈에 엄청 띄었을 거예요. 난 솔직히 말할게. 이 벽 뒤에 있거든 지금? 못 본 척 할게 그냥. 봤거든 방금? 여러분도 봤지 지금. 아, 못 본 척 할게 이거. 잼든 땡길라고. 못 본 척 해도 괜찮지? 레베카 확인하고. 응. 잼든을 땡길라고 일단. 잘 들어서 걸어야 되거든? 출구 싸움한다 생각한 느낌으로 줄게 지금 일단은. 가자. 쟤는 한 10대 빨리 할 수 있거든요 제인은. 아니면 기다릴 수도 있어 이거를. 살린겨? 불굴인가요? 제인은 이 상황을 모르니까 열게끔 하자고. 열고 바로 걸면 잼든 때문에 걸리겠지? 하나, 둘, 셋. 바로 들면 돼. 바로 들면. 아하, 맞고 나갔어. 풀 맞고 나갔어 사장님. 아, 좀만 빨리 걸걸. 아, 타이밍 실패. 아우. 아, 대 맞고 나갔어. 너무 아까워 진짜. 아, 좀만 빨리 할걸. 타이밍 재서. 아유, 이거를. 아, 너무 아깝다 이거. 아, 내가 아까 3, 2, 1에서 땡겼으면 됐잖아 그치? 배대미션으로 갑니다. 두 번째 트라이. 감히 매퍼링을 써 열받게?
가자. 드라큘라면 애들 항상 살인다니까 처음에. 괜찮네 이 사람 무빙이. 그죠? 아, 불기둥 별로야. 아서 안타깝게 됐어잉? 어디까지 내리는 거야 벌써 판자를. 다음 뭐하십니까? 뭐하십니까? <laughs> 귀여우셔들. 귀여우셔들. 걸고 살려주나 이거? 근처에 없으면 못 살려주는데?
This can be quite fun at times.
살려주네. 좋은 그거다. 됐고 터널링을 해도 되고. 랜덤 불꽃. 아, 이거 랜덤 불꽃 안 되는 거 아깝네. 이거 안 되는구나. 욕심이잖아 친구야. 나를 기억하나 스택이 잘 쌓이는 게 너무 좋은 일이지 나한테. 방금 이득을 많이 못 봤어요. 어?
You can't stop me!
You can stop me. 근데 이득을 막 그렇게 많이 본 건 아니라 사실 지금. 드와이트 소리가 너무 잘 들리잖아. 아니 어이가 없네. 왜 이렇게 타시는 거야? 서로 꼬이는 거 봐. <laughs> 나를 기억하나 벌써 4stack이야. 너무 좋아 진짜. 이래서 지풀한 거거든. 핵이득 봤죠 지금?
위에 있나? 방금 팽민 소리가 들렸는데? 자살하는 거 아니야? Go next? Go next? 아, 너는 걸렸던 애잖아. 영양가 없잖아. 왜 그래? 팽민이 돌렸어야지 이거를. 그래, 방금 뭔가 실루엣이 싹 보인 것 같았어? 아닌가요? 아니, 애들이 이타심이 묻혀버렸어. 아우, 까비. 늑대다 이번에는. 잘 피하네. 안 갈 거지? 잘하니까 너. <laughs> 아, 귀여워 귀여워. 좀 뻔해 근데. 쉽다 쉬워. 핵이득? 힐 타임을 한번 가져오는데 애들이 기분 좋게? 모르겠다 뭐든지. 구출력은 좋아 애들이. 이러면 저는 출구 없음 4stack을 찍었습니다. 비공이겠지? 그럼 죽는 거야 그렇게 너 개아리 틀면은. 중요한 건 뭐야? 사실 방금 늑대로 텔 탔어야 되는데 잘못함. 마음이 아픈 일이죠. 늑대 텔 탔어야 되는데 잘못 탔음 지금. 마음 아픈 일이죠. 이 <laughs> 후반 세팅 준비 완. 아, 발전기 잘 돌리네 애들이. 내 불꽃이 데드 하드. 이건 잡아야겠는걸? 나를 기억하나 스택 때문에? 그지?
커버력이 좋아요. 이 사람은 참 괜찮어. 따라가도 되겠다 이거는. 안타까운 일이야. 얘는 보내자. 우리가 한 명은 보내기로 했잖아. 우리가 오늘 불각이 좋으니까. 이 사람이 잘했지만 어쩔 수 없지. 하자고. 너무 견제 많이 하면 안 될 듯 여기서. 애들 발전기 스피드는 굉장한 좋아. 합격점이야. 근데 지금 여기서 내가 하면 all kill 할 수 있거든? 그건 아니죠 근데. 연습이나 하자고. 드와이트 힐 너무 많이 한다 너. 발전기 잡아. 무섭다. 아, 니아가 막걸리 아니네. 살려도 될 듯? 그치? 니아가 막걸리 아니잖아. 나 왜 니아가 막걸리라 생각했지? 이러면 니아를 보내도 될 텐데. 후레쉬 없나 얘들아? 얘 죽는데? 이 사람 뭐 남자의 팩인가요? <laughs> 얘는 놔두자. 그냥 나중에 도움이 되겠다. 얘는 저런 애들은 나중에 잼든에 걸려줄 것 같아. 나 너무 몰아치나 지금? 응. 너무 몰아치나 지금 나? 큰일 났네. 여기서 얘를 안 잡는 것도 눈치가 보이는데 이거는 살려주자. 발전을 견제하러 간 척. 여기서 어그로 좀 끌게요. 너무 너무 몰아쳤다. 여기서 예상대로 얘를 인생 어그로로 만들어줄게 일단. 드와이트가 무조건 이타심 좋아 살리러 올 거야. 됐어. 놓칠게 일부러. 아!
아니, 너 놓칠라 하는데 얘가 심리전을 해버려가지고. 와, 드와이트 그 와중에 자기 자일부터 하는 거야? 여기서 이걸 차면은 내가 이게 연기가 될까 애들이 못 돌릴까? 웬만하면 늑대를 댕기자. 박쥐 기동성 하지마. 드와이트를 영웅으로, 아니다, 드와이트 말고 니아를 영웅으로 만들어주는 게 맞아. 왜냐면 애들이 그래야지 출구를 돌리기 힘들 거거든. 니아를 영웅으로 만들어주는 시스템입니다. 놓칠게요. 어우, 깜짝이야. 대화 뺐다. 됐어. 연기력 좋아, 연기력 좋아, 연기력 좋아. 얘를 쫓아야 애들이 나를 기억하기 때문에 발전기를 출구를 지존 못 열 거라고. 그러면 짜증이 나겠지? 됐어. 얘 방금 포기했거든요? 5stack 최고. 이번에 바뀌었죠? 4. 됐어. 너무 연기력이 과한데? 빗나가야겠다 한번. 됐어. 연기력, 연기력 뒤로 밀어주고 이거 앉아볼게요. 됐어. 평타 연기 좋았다. 오케이. 니아 대화도 빠져가지고 이빨 빠지고 호랑이가 됐다고. 랜덤 불꽃! 랜덤 불꽃! 잘 버텼어 이거는. 출구 없으면 일단 1분 버텨야 됨. <laughs> 니아 1분 버틸 수 있나 너? 여기서 평타 안 치게 인코스 살짝 벗어날게요. 헛방치기. 됐어. 출구 없으면 터졌고 출구 위치 파악했고 창문 탈 거거든요? 얘 또 포기했던 것 같은데? 결국 이제 드와이트가 커버하러 올 거야 이러면. 그렇지. <laughs> 종착역 땡겨주고 제일 남겨야 돼. 쟤는 힐하거든. 저 친구가 힐할 때까지, 저 친구를 잡아야 되나? 야, 바꾸자, 바꾸자. 이거는 드와이트로 바꿔봐. 드와이트가 힐하고 오면 좀 안 좋긴 해. 얘 자일 있잖아.
됐고, 연기, 연기. 지금 바로 잡으면 안 돼요. 출구 아직 안 열리거든? 얘도 좀 인생옥으로 좀 차주고. 가자, 가자, 가자. 종착역 때문에 힐 금지. 그래서 내 따라오는 거야. 얘 힐 안 할까봐. 힐 안 하고 출구로 나갈까봐. 이제 열릴 거거든, 슬슬. 아직은 있어야 돼. 드디어 열렸다잉. 방출만 없으면 돼. <laughs> 불꽃 너무 달아. 불꽃 너무 달아. 잼들 가자 일단은. 팽민이 어디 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팽민 저기 있다. 야, 팽민 못 나갔어. 못 맞고 불 맞았어. <laughs> 킹님 보십니까? 야, 쟤 못 나가고 불 맞았어. <laughs> 가자 가자 가자. 그거야, 그 타이밍 대박이었다. 야, 어디 갔어? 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야, 여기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근데? 야, 팽민 그 스킨으로 빠졌다고? 야, 대박이네? 찾아봐, 찾아봐. 킹님 잡으면 더 예쁠 것 같은데 그림이. 설마 구하러 가면 인정한다 내가 진짜로. 잼든 끝나? 혹시 왔을까봐. 진짜 오면 얘는 레전드거든? 팽민이 자일이 없으면 좋겠어. 어? 상자 깔 것 같은데 얘? 여기 운에 맡기자. 여기는 이제부터는 주석이니까. 딱 집어 모아줬고, 아까 주석 떴던 거 기억하지? 난 출구 애가 나가는 것만 보면 되는 거야. 나갈 수 있거든 충분히. 아, 잼든으로 한번 터뜨려서 맞힌 거 좋았다. 잡았으면 진짜 더 좋은 건데. 한 대 정도밖에 못 때리는구나 이게. 이게 가는 게 보일 거거든? 얘 자일 없어 지금. 무서울 법해. 나였으면 그냥 달리는데 이거. 내가 이 근처에 있을 거라 생각을 하자고. 저기보다는. 내가 저기로 달려가면 성공이고, 못 달려가면 내가 이기는 거고. 잼든으로. 이게 은근 무서울 법하거든. 열쇠일 수도 있어. 아까 저 주석 쓴 거 보니까 상자깡일 수도 있다고. 개구면 어쩔 수 없는 거고.
트라이 해봐 한번. 탱민, 이건 try 해봐야 된다 솔직히. 아, 나가면서 맞았어. 아, 지금 소리 들렸죠 여러분들. 근데 왜 안 보여? 그게? 열쇠인가요? 왜 사운드 안 들림? 아니 왜 안 보여? 이거 잼든인데? 아니 사운드가 아니라 왜 오라 안 보임? 이거 오라가 보여야 되잖아. 아니 이게 비공개인데 출구 열렸는데 되나요? 안 되잖아, 그치? 개구로 나간 건가? 상작강 해가지고?